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계속하세요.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이 형님 마음에 딱 드는 일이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뭔 일 있어요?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프로토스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내가 우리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우리의 적은 불파리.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계속하세요. 예, 대장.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위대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안 좋은 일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야, 야근이다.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내 병력들을 동원할 준비가 됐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시간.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러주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열받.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준비 완료.
아직 추가 전투 자극제도 꺼내지 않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울배 작업 개시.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는데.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갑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사나
말이 필요하겠어.
약도 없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열받게 하지 마라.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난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아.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날 부르고 있다.
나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다들 뭘 기대한 거야?
하나
대장방 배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
내 선두에 서겠다.
열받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우린 솜씨만 죽여주는 게 아니야. 외모도 죽여주잖아. <laughs>
남자.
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 그것도 아주 훌륭하게 설계되었지.